네, 안녕하세요. 안승준입니다. 한빛맹학교에서 수학 가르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보여티비입니다. 유쾌한 데다가 배우 뺨치게 잘생기고 노래 잘하는 수학선생님 안승준님을 안보여티비가 만나보았습니다. 네, 이 시- 수학이란 과목이 비시각장애인들도 좋아하기 쉽지 않잖아요. 수포자라는 말이 있을 정도인데 어쩌다가 수학을 좋아하게 되셨어요?
음. 어, 저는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냥 왠지는 모르겠는데 어, 수학은 자신 있었고 그냥 하다 보니까 또 상도 많이 받고 해서 그냥 수학을 좋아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던 것 같고요. 재밌었던 거는 제가 중도 실명인데 점자가 중도 실명한 사람도 굉장히 느리거든요. 그런데 수학은 페이지 몇 개만 읽으면 되어서 그때 오히려 더 좋아졌던 것 같아요. 국어 시험지는 수능 볼 때 백 페이지씩 되거든요. 근데 수학 시험지는 한 이삼십 페이지 정도면 돼서 시간 내에 문제를 풀기가 제일 적당했어요.
와. 근데 시각장애인이 일반 학교도 아닌 특수학교, 그것도 시각장애 학교에서 가르친다는 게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내 자식이 시각장애인이더라도 가르치는 건 비시각장애인에게 배우고 싶어하는 부모님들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혹시 그런 편견에서 벗어나기 쉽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교직 생활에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저는 원래 교사가 되고 싶었던 건 아닌데 제 특별한 경험이 있어서 교사를 하기로 했어요. 교생 실습을 나갔는데 학생들이 찾아왔어요. 어, 선생님한테 배우니까 수학이 너무 쉽고 재밌다고. 그래서 저는 어린 마음에 아, 나만큼 가르치는 사람이 어딨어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시각장애인이 수학을 할 수 있도록 시각장애인의 방법으로 가르치는 사람이 그 전에 없었던 거예요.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암산도 많이 해야 되고 저희 방법대로 연상도 해야 되고 길을 찾을 때도 다른 사람들은 간판이라든지 어떤 이정표라든지 이런 걸 보고 가는 방법으로 알려준다면 우리는 어떤 도로의 굴곡이라든지 턱이라든지 냄새라든지 몇 번째 골목이라든지 뭐 이런 다른 방법으로 알려주거든요. 그래서 맹학교에 정한인 선생님들도 당연히 필요하지만 시각장애인만의 노하우나 방법으로 알고 있는 시각장애인이라서 장점인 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시각장애 학생들한테 수학을 가르치다 보면 재밌는 에피소드 혹시 이야기해 주실 만한 것이 있나요?
아이들이 정한인 선생님들에게는 예전에
아, 시각장애인이어서 수학은 너무 어려워요.
하면서 이렇게 약간 면피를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나도 안 보이거든? 한마디면 <laughs> 아이들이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서 제가 미안한 어, 마음이 좀 있습니다.
작년에 좋은 소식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일 년이나 지났지만 다시 한번 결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근데 결혼하시면서 남긴 인터뷰들을 찾아보니까 나의 목표는 짝의 인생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인터뷰를 봤어요.
<laughs> 음.
아직까지는 별 문제 없으시죠?
<laughs>
<laughs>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제 아내를 행복하게 해주는 게 인생 목표라고 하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 제가 사랑을 받고 있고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 더 노력해야 된다고 아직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아내가 사실은 이제 내일이면은 출산을 앞두고 있거든요.
와,
근데 제 아내가 현명한 것은, 그러니까 제가 대부분의 일을 눈이 보이는 사람보다는 빠르게 하거나 효과적으로 잘 못하잖아요. 그러면
오빠는 억지로 이거를 할 필요가 없잖아. 열심히 밤에 나를 안마해줘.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아내가 임신 중에 가장 열심히 하는 일은 아침 저녁으로 안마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방금 어, 말씀하셨듯이 안승준 주니어 이 세가 태어난다고 들었어요.
네.
이제는 좀 행복하게 해주셔야 될 사람이 아내 말고도 이제 가족이 하나 더 생기는 거잖아요.
네.
자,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아들입니다.
아들이에요? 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이렇게 새로운 가족이 생긴다는 그런 것이?
일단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제 인생에 그런 일이 있을 거라고 상상을 하지 못했던 일이라 아직까지 실감이 잘 나지 않고요. 어, 그냥 그런 마음은 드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살았던 것보다는 진짜 잘 살아야겠다. 좀 좋은 어른이 되어서 아들에게 아빠가 부끄럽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디 가서 아빠 자랑을 할 수 있는, 뭐 그렇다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것이 안 된다면 적어도 아빠 때문에 창피하거나 부끄럽거나 뭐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다. 진짜 지금까지 살은 것보다는 조금 많이 잘 살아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딸 욕심은 없으세요? <laughs>
<laughs> 사람 욕심이 뭐 끝은 없겠지만 제가 이번에 이제 열 달을 지내고 보니까 여자가 임신을 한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고 이게 숭고한 일이고 고생인 줄 알게 돼서 한 번 더를 이렇게 <laughs> 말하기에 너무 미안해서 <laughs> 네, 저는 네, 이쯤에서 이렇게 좀 멈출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수학교사 말고도 하시는 일이 또 있으신 건가요?
어, 그러니까 뭐 하는 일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취미로 그냥 밴드 활동을 한 지 한 십 년 정도 됐고요. 어, 그냥 이렇게 제 그냥 개인 블로그에 글 쓰는 일 좀 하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네.
네. 정말 이 사람은 긍정적인 사람이구나, 에너지가 넘치는구나 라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느끼실 것 같아요. 하지만 또 그런 양면에 또 분명 어떤 고민이 되거나 혹은 힘든 상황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혹시 시각장애인이어서 아쉽거나 힘, 힘든 상황이 혹시 있었을까요?
심각하게 말하면은 매 순간 힘들죠, 사실은. 매 순간 힘들기도 하지만 그건 시각장애인이어서 제가 힘든 게 아니라 사람이라서 누구나 부족한 부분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나는 뭐 연애도 힘들어, 나는 공부도 힘들어, 나는 취업도 힘들어. 근데 그게 다 시각장애인, 시각장애 때문이야 라고 생각하면 제 인생이 장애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와, 명언이에요.
그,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강점과 뭐 불편함 중에 그냥 시각장애는 하나라고 생각하고요.
예.
뭐 보이지 않으면 들어서 할 수도 있고 만져서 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할 수 있는 거지, 보이지 않아서 어, 슬프고 두렵고 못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 영국으로 여행을 한번 가신 적 있으시죠?
네.
거기서 되게 큰 사건이 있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음.
혹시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안 보이는 사람이 저 한 명이었어요. 그 팀 중에. 근데 박물관을 가니까 사실은 좀 화가 났어요. 돈도 많이 주고 여기까지 왔는데 박물관이 뭐야. 그냥 집에서 인터넷으로 내셔널 지오그래피 보는 게 낫겠다. 그러다가 아, 너무 억울해서 그냥 만져버렸어요. 비너스를.
비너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비너스상?
네. 네, 밀러의 비너스. 근데 그게 아시다시피 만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막 총도 들고 막 뛰어오고 막 호루라기도 불고 막 경보음도 울리고 막 그래서 죄송하다고 했어요. 근데 제가 영어는 잘 못해서 그냥 이제 I'm sorry 이 정도 했는데 어, 이 사람이 갑자기 내가 더 미안하다 막 이러는 거예요. 네가 안 보이는 줄 알았으면 내가 먼저 만져보라고 했을 텐데 여기 있는 거 다 만져봐 해서 저는 아, 이 나라는 참 규정이 잘 돼 있구나 감동을 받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의 판단이었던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나요?
그냥 거기에 관리인이었어요. 보안요원. 그런데 놀라는 것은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다른 관에 갔을 때도 다른 보안요원들의 태도가 똑같았어요. 막 파라오 관도 만지고 막 우리나라에서 간 심지어 석가모니도 만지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들에게 제가 물어봤거든요. 아니 이게 규칙도 아닌데 맘대로 하셔도 돼요? 근데 어떤 보안요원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이 조상들이 이걸 물려준 게 눈 보이는 사람만 보라고 물려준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켜야 되지만 그것이 단 하나의 사람이 자신만의 방법으로 문화재를 감상할 권리보다 앞서진 않아요 라고 저한테 얘기하는데 우와 이거구나.
그래서 정말 놀라고 왔었어요. 그때가 제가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었는데
몇 년 전인가요?
한 이 년 전인 것 같은데요. <laughs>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세상 보는 어떤 시선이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눈 때문에 불편한 게 아니라 내가 아직 눈 아닌 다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생각을 못하고 그 방법을 요구하지 못해서 아직 내가 이렇게 불편했구나 라고 생각해서 많이 바뀌어서 그때 갔다 온 해에 그 왜 뉴스에 고발 프로 있잖아요. 카메라 출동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거기에 좋게 한 몇십 번 출연한 것 같아요.
어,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이 안승준이라는 사람이 되게 재미있고 되게 뻔뻔해요.
음.
<laughs> 이 뻔뻔함과 그리고 본인만의 강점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어릴 때부터 좀 무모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아이들이 막 이렇게 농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면 저는 농에서 뒤로 뛰어내리는 거 하다가 막 머리가 깨지고. <laughs> 근데 이제 장애를 가지다 보니까 그런 무모함이 저한테 굉장한 어떤 에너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것들은 시각장애인들에게 사람들이 어렵거나 불가능하거나 라고 얘기할 때 저는 그냥 해보는 편이에요. 뭐 놀이기구 왜 못 타? 그냥 타면 되지. 스키 왜 못해? 발만 대면 내려가는데. 그런 작업들이 저한테 에너지로 작용했고 제가 한 가지씩 더 할 수 있는 것들이 되었고 그게 제가 사는 기쁨이 되었고 그게 저라는 사람의 매력이 되었고 저한테는 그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 어찌 보면 굉장히 좀 무모하기도 하고 뻔뻔하기도 하고 막 그렇지만 <laughs> 어, 장애인으로 살기에는 그 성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안승준 주니어 이 세에게 영상편지 부탁드렸어요.
아, 열 달 동안 정말 그 좁은 데 있느라 고생 많았고, 어, 난 어른이긴 한데 나이가 많다고 누구를 가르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음. 같이 한번 잘 해보자.
아이 출산하시면 필요한 물품이 정말 많을 거예요. 사모님보다 더 열심히 당근마켓 많이 살펴보시고. <laughs>